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 한국장타리그 마스코트 사회자 심짱입니다. 자, 저희 한국장타리그가요, 이제 이 차 리그에 접어들었습니다. 한국장타리그는요, 총 삼 차전의 리그가 있고요, 마지막 파이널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이 차 리그 때 한국장타리그가 대박이 났습니다, 여러분. 어, 보통 저희가 선착순으로 오십 명을 모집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무려 백 명이라는 참가자가 접수를 했습니다. 이 많은 한국의 장타자들이 지금 왜 나왔나 라는 약간 궁금점이 있고요. 이분들이 분명히 아, 영상을 통해서 분명히 이 한국 장타의 예선전과 결승전의 비거리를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참가를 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장타에 자신이 있다는 그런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차 리그에는 어, 기존의 장타자들이 우승을 할지 아니면 새로운 장타 왕이 탄생할지 무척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고요. 함께 이번에 어, 장타 왕이 되고 이번에 리그 우승을 하신다면 이백만 원 상당의 골프장 상품권과 함께 푸짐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함께 이 장타에 대해 참가하신 모든 갤러리 분들에게도 상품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현장의 분위기가 너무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한번 이 현장의 분위기를 한번 직접 한번 보시면서 사전 인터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 따라오시죠. 아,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잠시.
안녕하세요.
네.
저희 홍제동에서 레슨 프로로 활동하고 있는 김현우 선수입니다. 네.
제 기억에 무언가 스토리가 좀 있었어요.
아, 반창고를 어깨랑 허리에다 덕지덕지 붙이고 쳤는데
네. 네. 그때 컨디션이 무척 안 좋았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사 위까지 가지 않았나요?
했는데 예, 다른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네,
네. 도와줬죠. 도움을 다른 분들이 내가 아무리 아파도 남이 나보다 안 아프가 <laughs> 아프거나 아니면 못 치면 되거든요.
맞습니다.
좋은 소식도 있다고.
결혼했습니다.
네. 혹시 장타대회 나고 나서 인기가 많아져서 결혼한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닙니다.
자, 네, 이거 띠 아웃.
걷어주셔서. 네.
<laughs> 네, 오늘 잘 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현장의 분위기가 이래요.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요. 저 끝이 안 보입니다. 아, 정말 좀 뭐 처음 오셨어요. 자기소개 좀 드릴게요.
네, 경기도 하남에서 온 프로골퍼 박기태입니다.
아, 프로골퍼예요. 협, 협찬 받으신 거죠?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어, 요 이미지면은 이미지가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꼭 우승해서 네, 요, 요 관계자들이 <laughs> 전화가 좀 오시길 바라고 있고요.
네.
아, 어느 정도 쳐요? 어?
십, 이십?
아, 삼백십이, 잘 안 맞았어요. 잘 맞으면 한 삼백칠십, 팔십 예상해 볼게요. <laughs> 네, 오늘 화이팅 하세요. 오늘 유심히 지켜볼게요. 네. 떡대분들이 좀 오셨어요. 저기 그 첫 출전이시죠?
예, 처음.
첫 출전.
예.
체중이 어떻게 되세요?
저 백이십 킬로그램.
백이십 킬로그램. 이야, 어느 정도 나가요?
방금 친 거.
방금 친 거 한 저 정도. 근데 저, 저기 뭐야, 어디서 현직에서 뛰고 계세요?
예, 지금 이 부 리그 하고 뛰고 있고요.
네.
같이 시합을 이제 이 부 투어에서 뛰시던 프로님이 장타대회 나가보라고.
네. 예, 예. 어, 너 장타대회 나가봐라.
예.
너 정도면 너 충분히 이게 순위 온다, 온뜬다.
불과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이런 분들이 또 우승 기회가 또 많아요.
예. 예.
이렇게 대충 오셨다가 훅 걸고 가더라고요. 오늘 화이팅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빨간 머리, 빨간 머리는 옆에 왜 있어요? 나 지금 웃겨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진짜 이렇게 했는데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는 또 뭔지 모르겠어요. 네.
백이십 킬로미터 왔다고 빨리 가자고 그래서 잡혀왔어요.
네. 아, 이거. 자, 몇 키, 몇 킬로 나갑니까?
저 백, 백이십사 킬로미터요.
아, 야, 위너.
몸무게로는 제가 일 등이네요.
아, 몸무게 일 등이고 제발 예선 통과하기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빨갛고 초록이고 오늘 분위기가 좀 좋아요. 우승 후보까지 가다가 일 야드에서 아, 아쉽게 요번에 요번에 마음가짐
음, 일단 본선만 가자죠.
본선만 가자. 아, 겸손해요. 좀 세게 가야 되는데.
워낙 쟁쟁한 사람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네, 아니에요. 요번에는 꼭 될 것 같아요. 요번에는 꼭 결승 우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오늘 대회 처음 참가하셨나요? 네. 두 번째, 죄송해요. 몰라봐서. <laughs> 네. 아, 또 이 킹나바. 아우, 킹나바. 이게 또, 저기, 아니, 이게 안 찍을 거예요. 이 사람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 이 사람은 그냥 갑시다, 우리. 아, 이러면 장타 얘기 빼고요. 요즘 또 지투 꿈나무예요. 지투 꿈나무.
예, 예선 통과했고요. 그 결선에서 장타대회 때문에 컷 탈락하고 아쉽게 하고 네, 장타대회 열심히 하러 왔습니다.
네. 네. 이게 또 지투에서 정확하게 치는 그런 샷 연습하다가 장타 대회를 바로 나왔단 말이죠.
예. 네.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 컨트롤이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그 정도는 해내야죠.
아우, 이분 역시 이 멘트는 꼭 예선 통과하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요. 해야죠. 해비를.
아,
네, 갑시다. 아, 또 이렇게 하시는구나. 아니, 이분은 지금, 아, 저기 딱 어떻게 이렇게 빛의, 빛의 속도로 온 거예요?
네, 모르겠습니다.
어, 어떻게 지금 빛의 속도로.
장타대회 말씀하신 분이.
네, 네.
아, 공치다가 야, 너 나가봐. 되진 않지만 그래도 존재감 보일 수 있어 라고. 그래도 있... <laughs> 아니에요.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는 게요. 장타대 원년 멤버예요. 그 일본도 나가셔가지고, 네, 대회도 뛰셨던 분이죠. 오늘도 장타대회 꼭 오늘 좀 성적 좀 거둬주세요.
네, 열심히.
네, 아니면 이분을 매니지먼트를 좀 해서 어떻게 좀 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아우, 어, 또 항상, 근데 항상 나오시는 분, 네, 항상 나오시는 분 있죠. 이분은 물어볼 게 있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올해 오십입니다.
이 보세요. 사실 이제 영보이들이랑 대결을 해야 되는데,
젊은 친구들하고 함께 하는 게 행복합니다. 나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 역시. 그래서 지금 같은 나이대 분들에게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이 출전에 대해서.
장타대회라는 게 사실 남자 뭐 이건데 어, 오십이면 사실 중년 이상 지나가고 있는데, 예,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인생의 반 살았죠, 고작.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오히려 또 새로운 뭐 좀 파워, 뭐 힘 이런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도전! 이런 거 할 수 있고.
예, 예.
아, 좋습니다. 오늘 꼭 순위에 좀 드셔서, 네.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꼭 드셔서 존재감을 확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장의 분위기가 사실 엄청 뜨겁습니다. 이번에 관전 포인트는 기존의 멤버가 우승을 할지 아니면 새로운 사, 새로운 골퍼가 우승을 할지, 그것이 여러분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요. 이 방송은 비티비 백삼십팔 번 스크린 골프존에서 방송이 됩니다. 김봉수, 김도규, 권성한, 구동모, 공정안, 강경래. 준비되셨죠? 자, 준비 시작! 어, 한 명 들어갔어요. 삼백. 네. 공종환 선수 삼백삼십오 야드. 김종민, 김종명, 김유구, 김영민, 구태모, 홍평아. 어, 진짜 잘한다. 장난 아니야? 어, 볼스피드, 아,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김유근 선수 삼백오십이 야드. 문정환, 오윤재, 남윤식, 김홍식, 김현우, 김현구. 오, 가볍게 한타 들어가고요. 들어오네요. 삼백이십육 야드, 삼백사십이 야드. 김현구 선수 삼백사십육. 송기현, 성종현, 박진선, 박정민, 박기태, 박경태. 일 번.
하세요. 기태 선수 삼백삼십육 야드. 유영수, 오진도, 엄성윤, 양철호, 진형호, 신상호. 아, 어, 똑같아요. 엄성영 선수 삼백육십사. 아, 이게 세상 깜짝 놀라겠지. 네. 어, 몇, 몇, 몇 미터 쳐?
저 이백 얼마요?
거짓말 치긴.
저요.
이백 얼마를 친다고? 몇 학년인데?
오 학년.
오 학년이 이백 미터 친다고?
네.
대박. 한번 쳐볼래?
네.
좋아. 여기 올라가. 이벤트 들어갑니다. 이 친구가 만약에 이백 미터를 올라가면 상품권을 제가 바로 쏘겠습니다. 이백 야드, 홀 세 개. 이백, 이백을 넘으면 루이스 라비 골프화도 증정한다고 합니다. 오! 아! 야! 갑니다! 잘했어, 잘했어! 야, 저 이게 사장님이야, 사장님. 자, 사, 자, 용돈. 어, 넌 장타 꿈나무다. 좋아, 좋아. 이승진, 이세훈, 이광기, 은원주, 윤찬호, 유진권, 육조 유지권 선수 삼백삼십팔, 이승진 선수 삼백삼십팔, 야드 공동이네요. 정민석, 전진화, 이호진, 이종현, 이종우, 이영우, 이 왼쪽, 이야드 이종현입니다. 이십, 좀 늘려. 이종현 선수 삼백이십팔, 최우영, 최영훈, 조형철, 조민상, 정지우, 정민석, 조민상 선수 삼백삼십일, 김현석, 강희준, 홍동욱, 최호석, 최태식, 최정민. 삼백삼십구, 최태식 선수 삼백사십구, 이정문, 황동훈, 홍현주, 홍현미, 세훈, 삼백이십사 야드. 근데 좋았는데 지금 왼쪽으로 나갈 것 같죠? 오! 홍현주 선수 삼백오십칠.
김태용, 홍종환, 신유재, 호성진. 네, 들어갔어요. 아, 나 아이고. 김태용 선수 삼백이십구. 아, 오, 네? 아우, 지금, 아, 아, 들어갔어요. 홍세희 선수가 팔 강에 들어갑니다. 박수 주세요. 어우, 볼 스피드 역시 다르군요. 아, 그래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멘탈전에서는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중요해요. 삼백십칠. 우와! 삼백삼십, 삼백사십. 우와! 아, 사십구! 김유근 선수가 팔 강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나요? 아. 아. 자. 오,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삼백사십일. 오! 먼저 삼백사십이가 최고죠. 삼백사십오가 최고입니다. 삼백사십오가 최고고요. 삼백사십구! 유영수 선수가 팔 강에 들어갑니다. 네. 어떻게 말해야 되나요? 오진우 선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야, 삼백육십 야드! 야, 이거 뭐. 아우, 괜찮아요. 어우, 아우. 오진영 선수가 팔 강에 들어갑니다. 박수!
네? 아, 우측. 아, 뽕샷. 아, 자, 들어가나요? 삼백삼십삼 야드. 와, 아우. 오, 제가 보고 싶은 거였어요. 삼백사십구! 김홍식 선수가 팔 강에 들어갑니다. 네, 왼쪽. 어, 왼쪽. 어, 들어갔습니다. 삼백사십오 야드. 오, 들어갔어요. 삼백오십! 홍현준 선수 팔 강 진출합니다. 와! 기선제압 들어갑니다. 김영우 선수 삼백사십칠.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우와! 아, 끝까지 봐야 돼. 아! 김영구 선수가 팔 강에 진출합니다. 우와, 일단, 일단 가볍게 한 샷. 자, 삼백삼십사 야드 쳤고요. 팔십육 왼쪽. 팔십, 어, 예선전의 모습은 아니에요. 들어갑니다. 들어갔네요. 원래 이쪽. 삼백오십사! 엄성준 선수가 팔 강에 진출합니다. 갑시다. 박수 주세요. 네. 약간 왼쪽. 네, 들어갔어요. 우후! 삼백오십일. 삼백오십일. 오, 아, 볼 스피드 좋았는데요. 와우! 삼백오십사! 뿌뿌. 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볼 스피드 팔십칠. 높았습니다. 어. 김요근 선수가 사 강에 들어갑니다. 자, 네, 첫 시작. 볼 스피드는 좋았고 약간 빠졌어요. 어? 약간 높은 탄도. 왼쪽. 네! 오! 약간 왼쪽, 약간 왼쪽. 일단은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우와! 자, 현재 삼백사십오 최고 기록이고요. 들어가나요? 나갑니다. 변수가 나온대요. 유영수 선수가 사 강에 진출합니다. 야, 이거 장타대회, 이거 이게 변수예요. 이게 변수예요. 볼 스피드 괜찮았고요.
너무 아쉽고요.
백스피드는 좋습니다.
자신감 있었는데 다섯 번째 샷 때 채를 바꿨는데 그게 좀 미스였던 것 같고요.
아직 모릅니다.
신중하게 여유 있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화이팅!
작전대로 말하대로 가진 않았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 야, 비슷한데요? 왼쪽은 일단 나간 것 같고요. 지금, 자, 볼게요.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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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삼백사십칠 야드. 아, 오른쪽. 삼백오십 야드. 홍현주 선수가 사 강에 들어갑니다. 와우! 일단 날리고. 자, 오! 되죠? 어? 자, 한 샷, 이건 들어간 거예요. 카운트 됐습니다. 어? 어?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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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볼 스피드 좋고요. 백스핀 양 좋습니다. 자, 봅니다. 삼백오십! 몰라요. 몰라요. 팔십구가 나왔어요. 자, 삼백오십이 최고 기록인데요. 자, 백스핀 양 삼백오십을 넘어서야 되는데 안 넘어갑니다. 삼백오십이 엄성영 선수가 사 강에 들어갑니다.
파이널까지 점점 점점 좋아지는 모습, 또 노력 많이 해서 좀 더 정확히 때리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사 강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유근 선수. 네, 그 오늘 최고 기록이 얼마죠?
삼백오십삼입니다.
아, 유영수 선수요.
삼백사십구 야드.
이야, 두 분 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아, 별로 안 좋은데요?
아우, 야, 이거 이거 뭔가 까는 느낌 나요. 예, 예. 제 컨디션 어떠세요?
최상입니다.
아, 그렇죠. 맞받아 쳐야죠.
김유근 선수는 아빠가 지켜보고 있고요. 자, <laughs> 유영수 선수 딸 지켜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갑니다. 박수 주세요. 자, 네, 첫 시작 가볍게 들어갑니다. 네, 약간 높은 탄도 현재 삼백사십일 야드 삼십구. 아, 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백스핀 양이 괜찮아요, 지금. 저거 조금 나가겠죠? 삼백사십삼 야드. 어, 자, 이거 볼게요. 현재 삼백사십삼 야드입니다. 사십사 야드. 아! 유영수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다음 시합은 체력 관리를 더 열심히 해서 어, 결승까지 가서도 안 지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결승 가면 토끼춤 보나요?
토끼가 아니고 아주 그냥 예, 하늘을 날아보겠습니다.
엄성현 선수 오늘의 최고 기록은?
삼백육십삼.
아, 압도적이에요. 홍현준 선수는?
삼백오십칠입니다.
아우, 막상막한데요? 이 정도면? 엄성현 선수가 어, 생각하는 홍현준 선수는?
무시무시한 분.
네, 홍현준 선수는 엄성현 선수를 어떻게 생각해요?
아, 여기 이번 대회에서 최고.
아, 마음이 좀 편하지 않으세요? 사 강까지 온 것만 해도?
아무 생각이 없어가지고.
네.
예.
이런 분이 무서워요. 근데 사실 엄성현 선수는 좀 부담 좀 스럽죠?
저는 이미 마음을 놨기 때문에. 네.
아, 멘트가 점점 많이 늘었어요.
아, 네.
아우, 볼 스피드 깜놀! 이야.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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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볼 스피드 좋고요. 발사가 백스핀 양 아주 좋습니다. 삼백육십사! 이야, 요거 부담스러운 거리죠. 오! 아, 높은 탄도, 높은 탄도. 우와! 아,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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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삼백육십오, 육십육! 야! 자, 마지막 샷. 홍현준 선수의 마지막 샷 들어갑니다. 네! 엄성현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박수 한번 하시고요.
저번 리그에 처음 출전하셨고 지금 계속 무난하게 계속 올라오고 있는 어, 분이시고요. 두 분 마지막 마음가짐 한번 들어볼게요.
어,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비우고 그냥 이를 악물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이 악물고.
저도 여기까지 온 거에 만족하기 때문에 그냥 최선만 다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두 분 악수 한번 하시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엄성용 어머니의 화이팅 들어봅니다. 네. 자, 유영수 선수의 아들의 화이팅 소리 한번 들어봅니다. 화이팅! 이야! 시작! 박수 한번 주세요. 약간 높은 야드 위, 우측입니다. 왼쪽. 긴장되죠? 결승전입니다. 긴장됩니다. 아, 약간 더 들어갑니다. 하지만 백스핀 양이 높습니다. 백스핀 양이 높고요. 삼백사십육. 아, 약간 우측. 박수 한번 줄까요? <laughs> 네. 분위기가 아우. 들어갑니다. 어, 백스핀 양 또 높습니다. 안전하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삼백사십칠. 어, 약간 우측. 와우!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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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상 최고 기록이 나옵니다. 삼백육십구! 갑니다! 자, 아, 엄성용 선수가 우승을 합니다! 네, 이제 한국 장타리그 이 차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이 차전은요, 이날까지 참가했던 분이 정말 최고 많은 참가자들이 접수를 했고요. 그만큼 정말 다양한 샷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한국 장타리그가 계속 발전되어 더 많은 선수를 어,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삼 위는요, 삼백오십팔 야드를 치신 홍현준 선수고요. 준우승에는요, 유영수 선수입니다. 네, 한국 장타리그 대망의 우승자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구 야드를 치신 엄성용 선수입니다. 이야, 트로피.
네, 좋습니다.
그 실력은 최상으로 준비했지만 마음은 지금까지 나왔던 시합 중에 가장 많이 비우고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비워야지 다시 채워지고 하기 때문에 욕심이 많이 들어가면 제 기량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 비우고 그냥 즐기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항상 이 마음 잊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게 아마 좋은 성적이 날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엄성현 선수는 우승의 댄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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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